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밖에서 얼음 타 먹어야 된다고 그러던데.
맞아, 얼음 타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밖에서 얼음 타 먹는데.
안 먹어?
어?
맛있게 드세요.
네.
이모가 좋아요? 언니가 좋아요?
그냥 이모라고 해.
그쵸? 이모라고 할까요?
이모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저 이모가 이상하다 맨날 만나는데 그죠? 우리
언니라 그러면 찔려. 왜냐면 같은 이모 세대니까.
맞아. 근데 나는 이모한테도 엄마라 했다가 언니라 했다가 그래. 이모가 안 드시니까 빨리 고기 많이 드세요. 우리 다 못 먹으니까.
확실히 쌀이 우리랑 좀 틀리네.
우리가
이게 찰밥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알람인가?
응.
여기선 찰밥인데 알람미보단 찰진 거지.
아니, 찰밥 아니라고. 이게 맵쌀이야, 맵쌀.
찰밥이야. 이거 안 그러면 날라가. 이거 찰밥 아니면 다 쌀 날라간다고.
근데 쌀이 길죠?
이거 알람인데 찰밥이니까 안 날라가는 거야. 안 그러면 쌀이 날라가잖아 원래.
아, 비벼 먹어.
쌈이 좋은데.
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물김치도 있어.
같이 손님들이 계속 밀려 들어오니까.
이거 혹시 물이죠?
네, 그게.
우리나라 소주인데? 여기서 오줌 물이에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근데 사진 찍을 게 없어서 사진을 하나도 못 찍었네.
네, 아 여기서 찍는 건 아니래요.
원래 여기는 고추장 안 넣어서 찍 비비는 건가 봐.
아, 고추장이 없구나, 여기. 고추장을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왜 한국말 잘해?
고추장.
아니, 아무것도 없어서 가위라도 맞는 줄 알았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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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건강하세요. 고추 매워?
고추인데?
아저씨들이 장난치면서 눈치를 봐, 그쵸? 너무 웃기죠?
아유, 은근슬쩍 뒤에서 매운기가 쭉 올라오네.
맛있어요. 맛있죠?
고추가.
이걸 넣어볼까?
와.
청양고추 아니에요?
처음에는 그냥 푹 내렸는데 가면 갈수록 매운기가 쫙 올라오네. 아유, thank you. 각자.
그냥 뭐지? 여기다 원래 기름도 넣어줘야 되는데 기름도 안 넣어줬어. 그냥 야채만 줬나 봐요.
참기름 달라고 그래야 볼까?
그냥 냅둬, 그냥 먹어.
이거 참기름 되는데 이거 좀 넣어봐요.
아니, 괜찮아요. 그냥 이거 그냥 먹을게, 괜찮아. 자꾸 그러기 미안해서.
한번 얘기해보지 뭐.
그래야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안 먹어.
참기름.
안 하지 마. 아니, 하지 말라고.
Sesame oil. Sesame oil.
그냥. 원래 비빔밥 안 파나 봐, 여기 한국 식당에서.
참기름 없으면 남궁무치인데.
아니, 이거면
응. 미리 말했는데 먹으려면 제대로 챙김 받아야 다 돈 냈는데.
우리 조카 성격 좋죠? 조카 성격 좋죠?
응. 좋아서 남자 아니요, 진짜 좋아요.
엎드려서 졸라봐.
남자를 만나면 남자
졸라 웃겨.
네, 많이 드세요, 오빠.
아니 이게 여기 PP도 좀 되겠어. 이 정도는 괜찮아.
요즘 회장님이더라고. 반찬도 다 맛있어요. 반찬 다 맛있어요.
아까 술 많이 먹지 말라는 거야, 가이드가?
그랬어요?
아니, 그래. 내가 그래서 나 창피하게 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소주 소주를 가져와서 여기다
아니, 소주 갖고 와.
아, 그 소리야?
먹거나 뭐 이럴까봐 그런 거 같아.
아.
애들 싫어하니까.
여기서 사 먹어야 돼.
그래서 소주 혹시 기차에서 갖고 타지 말라는 거 아니야? 여기서 먹을까 봐? 그런 거 아닐까?
아 근데 거기 애초도 관리하니까.
에이, 그건 아니죠.
근데 이제 베트남에서는 막 그러면 2억 돈 벌금 문다고 했잖아. 베트남은 술 갖고 오면 2억 돈.
어 맞아 맞아.
근데 사람들이 걔네는 생수만 보잖아.
벌금 문다고.
생수통만 보잖아. 물통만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나라 사람이 발전했냐면 텀블러에다가 갖다 먹어요.
패키지 봤는데 그랬대요.
텀블러에. 이거 생수통을 다 쳐다보니까 이제 텀블러에 가져가는 거야.
굳이 그렇게까지 먹어야 되나 봐.
어.
비싸니까 그래, 비싸니까.
왜냐면 한국 소주가 엄청 비싸잖아.
좀 많이 싸졌어요. 8,000원? 8,000원.
베트남 가니까 한국 소주 18,000원인가 받아, 식당에서.
완전 양.
그리고 편의점에서는 7,000원? 맥주 더 드실 거면 두 병 드시니까 우리가 두 개 더 사야지.
아니요.
여기서 사는 거야? 여기서 주는 게 아니고 사는 거야?
여기 다 자기가
이거 술은 우리가 사는 건데 아마 전국에 계실 거예요.
이게 얼마씩이나 하지?
안 물어봤어.
궁금해 얼마인지.
근데 몇천 원이었어요.
원래 이게, 저기 뭐야, 편의점 같은 데서 사면, 한 우리나라 따라 1,500원밖에 안 해요. 예. 근데 식당에서 파는 거니까, 식당에서 파니까 5,000원은 할 거야, 5,000원은.
여긴 식당이니까 배로 받겠지.
그래도 그니까.
한 3,000원 받지 않을까?
아, 5,000원 할 거야.
여기 보잖아요.
여기는 5,000원.
저기 이게 500이 넘어
그럴까요? 어, 저기
그 대신 병이 크지.
640ml, 640ml야.
그러니까 병이
근데 코타키나발루 갔잖아요. 이슬람 문화권이어가지고 술이 7,000원, 7,000원, 8,000원 해가지고.
거기 이슬람 아니 술 그래도 파는 게 다행이네.
그 관광객들한테만 하는 거 아니야.
아, 그 아까보다 속가가 너무 비싼 거예요. 가격이 별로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이슬람 저기 문화권이야? 그거는 몰랐네.
네, 코타키나발루 있어요.
몰랐어요. 저희가 몰랐어요.
나도 몰랐네.
근데 의외로 사람들이 친절해요. 그리고 한국 사람 되게 좋아해가지고 hello 하는데 우리가 받아주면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까르르 웃고 애들이 너무 친절하더라고요.
엄청 좋아해요. 연예인 보듯이 까르르 까르르 이래요.
거기 보험회사에서 되게 많이 가나 봐.
아, 맞아, 맞아, 맞아. 뭐지? 그 보험회사 이름이.
거기 보험회사에서 엄청 가는데.
그리고 교보, 아, 거기랑 교원도 많이 간대요.
여행 투어. 아니 여행이지.
어, 여행이지.
좋은 투어.
근데 두번 갈 때는 아니에요.
내 동생은 거기 되게 싫어하던데.
그러니까 두번 갈 때 아니고 석양은 제주도도 예쁩니다.
갔다 와가지고 가지 말라고. 응.
근데 그게 상대 석양이라고 해서 갔잖아요.
내 동생이 거기 제발 가지 마 그러던데.
아유, 한국 사람들 여기 와서 밥 먹으면 뭐 맛있게 잘 먹겠다. 뭐 특별한 뭐 한국도 하고.
고기는 맛있어.
살짝 등수가 많긴 한데 맛은 있어요.
돼지고기 맛있다 그랬잖아. 아까 그랬잖아.
아, 맛있어요.
한국에서 안 온 건 다 있네.
그러니까
케일하고.
개인 모임이나 약간 그렇게 해가지고 여행 다니시나 보다.
누구야?
아까
어, 그런 것 같아. 예, 맞아. 그러신 것 같아.
다섯 명, 여자 다섯, 남자 다섯.
다 딱 10명.
그러는데 인사를 너무 열심히 해줘.
애들 꽤 어려요. 여기 애들이 되게 어리더라고요.
다 10대, 10대.
인사를 너무, 진짜?
그쵸? 애껴가지고 막 연애해.
너무 열심히 해.
우리나라는 좀 외진데로 가면 15살부터 결혼을 해요.
학교 안 가나?
물 받아가지고 냄새 저거네.
15살부터.
공부를 안 하니까 시집을 일찍 가나 봐. 학생이 안
그러니까 애도 빨리 낳고 그러나.
애들 보니까 한 16, 17살, 이 정도 다 똑같이 돼.
몇 다섯 살에
산골에 있는 애들은 할 일이 없으니까 애를 진짜 많이 낳는데요. 막 할 일이 없으니까 애를 진짜 많이 낳아서 막 다섯 명, 여섯 명 낳아서 국가 정책상 피임 이거 교육을 해도 소용이 없대.
그래.
음,
어디?
여기 라오스에서 시골 쪽 가면 갈수록 5명, 6명.
아니, 전성기가 또 전기가 끊기니까 그런 거 아니야? 전기가 끊기니까?
어, 그 말도 했어. 그 말도 했어.
전기가 끊기니까.
어. 그래서 정말 국물이랑
17살, 17살, 17살.
17살?
나이 물어보는 거 실례 아니야?
아니야.
아시아 문화권은 아니에요.
우리나라만 특별히 그렇지 절대 아니야. 예를 들어서 서일 때문에 저런 거 물어보는 게 아무렇지도 않아.
응,
서양에는 나이 물어보는 거 되게 싫어해.
맞아. 프라이버시라고.
나는 놀란 게 10년을 친구로 지냈는데 서로 나이를 모른대. 그런 심지어. 거기는 위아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내가 놀란 게 10년, 20년을 둘이 친구로 지냈는데 서로 나이를 모른대.
근데 나도 궁금할 것 같아.
그러니까 모르는 내가 왜 모르냐 했더니
왜냐면 그 문화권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나이 차이로
우리나라는 만나면 서열부터 묻는데 나는 너무 놀란 게 10년 이상 친구래 둘이.
그냥 서열이 너무 있잖아.
근데 둘이 나이를 서로 모른대서 난 참.
그러니까.
근데 거기는 그래. 왜 뭐가 상관이야? 나이가 왜 상관? 친구인데 왜 물어봐야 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아니, 그러니까 궁금한데, 너, 뭐, 10대 때 뭐였어가 궁금한데, 그러면 나이가 나올 텐데.
안 물어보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나이를 물어본대.
어,
이거 심지어는 저기 빠른 느린 이것까지 따지잖아.
아, 맞아.
맞아.
빠른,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저 있어도 잘 안 쓰게 돼요.
어.
그렇지 않아요?
내가 알기로 미국 같은 데서 그 친구들 그냥 친구잖아요.
네.
그냥 친구 그냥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근데 우리는 아니면 친구를 안 지내려고 하잖아.
아니
친구 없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형이 있고 동생이 있고 그러잖아.
특히 남자들은.
근데 미국은 그냥 친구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도 단어가 그래요. 응아가 있고 그러니까 형이 있고 동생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친구라 그러면 이런 싸가지 그러잖아.
그러니까.
나이를 물어보는 거야.
근데 좀 우리나라 그게 좀 그런
그래서 단어가 틀려지니까.
그러니까 애국 사람들 오래 살아도 막 그러잖아. 나이 따지잖아. 걔네들끼리도 애국 오래 살면.
걔네들도 이제 빠른 그거 따지더라.
어, 어, 어.
저는 저 40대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 이모 따라다니면 근데 이모 따라다니면 이모 이쪽에서는 막내 계열이 되니까 이뻐 막 이쪽 거. 또 나는 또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만난 애들은 30대 동생도 있고 뭐 20대 막내도 있으니까 걔네들한테 또 언니이잖아요. 그러니까 난 또 그런 것도 재밌어.
그래서 성격이 좋다.
그래서 저 20, 30대가 다 있거든요.
왜?
그래서 그 갈수록 약간 그런 것도 재밌어요. 왜냐면 어린애들이 주는 그 약간 영한 이미지가 있어요.
맥주 더 드실래요?
네?
맥주 더 드실 거면 드릴게요.
한 병만 더? 한 병만 더.
두 개 먹어요.
아니, 한 병만.
는
아, 없다. 기다려야겠다.
한 잔이 원래 제일 맛있어, 맥주는.
맞아.
첫 잔이 제일 맛있어.
근데 얼음이 시원한 얼음이 되게 근데 이런데 얼음 근데
얼음 달라고 하면 안 되나? 윤세 혹시 말해봐.
갑자기
이런데 얼음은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혹시 한번 물어봐. Do you have ice?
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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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거 버릇이에요.
아,
그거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온다고 라오스 공부 많이 했어.
좀 했어요.
공부하는
아예 라오스어 공부했어.
근데 조금밖에 못해요.
난 그런 거 좋아.
그래서 아까 라오스 말로 몇 살이냐고 물어본 거야.
진짜 나는 그거 두 개밖에 모르는데
저희 조카가 영어 유명하던 돼가지고.
음.
좋아해요 저도.
아니 나도 이렇게
근데 영어가 안 되고 안 통하는 나라가 또 있잖아.
여기도 안
여기
여기 잘
통해요.
영어가 안
네, 여기 안 통해요.
조금 관심 있어서 조금 배워. 잘 몰라. 몇 개 몰라.
저도 잘 못해요. 근데 그냥 좋아해요.
인사하고 인사하고 이름 물어보는 거 몇 살이냐 그런 거
맞아, 맞아.
네.
그런 것만 다 기본적인 거.
그러면 그 여행이 풍성해지잖아.
아무리 외워도 안 되더라고.
혹시 유튜브 하세요?
아니 해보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여기에
해보려고?
해보려고 조금
관심이 많아.
오, 아,
오늘은 안 가져왔어. 집 많아서. 베트남에서 맛집을 물건을 가져왔어.
그러니까 해보려고 좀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
여기 따로 여기. 아, 알았어.
얼음 달라고 안 했나? 내 느낌에 저
얼음 안
진짜?
윤세야, 내 느낌에 저 외국 사람이 서비스 사장
이름 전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지 않냐, 그지?
예, 그런 느낌 들어요.
그래.
괜찮죠?
맛있어요.
살찐다니까 이제. 진짜 제 생일이거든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오늘이 1이래요.
케이크 사줘야 되겠네.
아니야, 아니야. 오늘이 진짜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날이에요, 오늘.
아니, 얼음 오다가 어디 갔어?
생일 때문에 온 거예요. 생일.
얼음.
아,
얼음 달라 그래?
네, 맛있어요.
남건 어디 갔어, 남건.
맛있어요.
법잘.
맞다.
와우. 얼음이 되게 저기다 수저로 떠야 될 것 같아.
아, 수저 안 껐어요.
요걸로 조금만 좀 보여주세요.
아, 있네?
아, 그래요?
아, 하실래요?
아, 저 술을 못 먹, 저 술을 잘못해서 술을 못 먹어요.
아, 진짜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어떻게 뜰 방법이 없네. 국자로 떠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맥주가 좀 독해, 여기 맥주가.
이거 안 썼으니까.
그러니까 맥주가 딱 먹어보니까 독해요.
아, 술 맛을
알딸딸해.
빨리 먹어야 돼.
아시네.
벌써 알딸딸해.
아, 술 맛을 아시네.
나는 술을 원래 와인만 좋아했는데 원래 술꾼이에요.
더 드려요?
그래가지고 안 먹는 게 불만이었는데 그나마 배운 거야.
와인 먹는 게 좋긴
아, 근데
와인은 못 먹어. 싫어해.
성격에서는 와인인데 저는 맥주를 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살찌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소주를 사랑하는데 나는 차라리 소맥을 먹어.
저도. 그래서 이분은
소맥이 제일 낫대.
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오늘 생일 기념으로 그럼 오신 거예요?
네, 생일이라 온 거예요, 솔직히.
어, 어.
장사하신다는 거예요, 장사.
지금은 장수해요.
어, 오래 하셔가지고 이제 여행 다니신대.
했었어요. 기술자야.
음식 가려 회.
음식은 아니고 그냥 그 기술자. 생선 만지고 회 뜨고 막 이런 거.
저희가 우리가 이거 수산물 전문
그래서 해산물을 제대로 아는데 여기는 아예 볼 일이 없고.
네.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가서 먹을 수 있는 거 있을 거예요. 아무리 냉동식품이 안 켜도 이 보면 좀 신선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응.
한번 가봐야지.
그럼 그런 것도 막 유튜브에 올리고 막 이러시고.
회 엄청 잘 뜨지.
그니까 나는 완전 회 좋아하거든.
우리는 맨날 먹어갖고 지겨워 이제.
소주에 짱이죠.
그래서 남의 집 가서 먹는 회가 맛이 없어. 워낙 맛있게 잘해요.
그니까.
잘
우리나라보다 도수가 높대요. 아니 먹어봐도 딱 독해. 그래서 얼음 넣어서 드셔요. 얼음 드릴까? 얼음 넣어서 먹어야 맛있대요.
얼음 드릴까요? 얼음 드릴까요?
드실래요? 앉아주세요.
아, 끝나셨어요?
아까 그러면 안 돼.
네? 아, 그래.
어떻게 기술적으로 잘
그러면 얼음을 아시지?
저기 소주 사셔. 어떻게
참 맛은 있는데 그냥 참 오랜만에
안 빨개.
안 빨개.
여기 올라오고 있어.
안 빨개. 이뻐, 이뻐.
독하다 소주 아니 이거 진짜 얘 소맥 같아. 지금 딱 소맥 상태 같아 맛이.
아,
근데 그 진에어 타고 왔는데 아
우리도 지금 우리는 7시 5분 비행기 예요. 우리는 7시 5분 비행기인데
아, 그 시간이 틀리구나.
우리랑 똑같아. 아니야, 출발이 7시 5분이었잖아.
연장돼가지고 늦게 늦게 같은 거 탔나 봐 그럼.
1시간 가까이 똑같아, 똑같아. 맞아요, 같은 거.
아 맞아 뵌 거 같아 비행기에서.
아, 진짜요?
비행기에서 아니, 생각 안 나는데 이게 생각나.
완전 완전 거짓말이야.
아니야 이분 뵌 거 같아 비행기 같은 비행기 탄 거 같아. 진해요 진해요.
그랬나 맞아요, 맞아요. 한 시간 연장됐는데 테라를 먹었는데 테라가 너무 맛있었어.
맞아. 우리도 테라 시켰는데
그래서 이게 테라에서 나온 것 같아.
차라리 테라보다 클로브가 더 진해 맛이.
네, 그래서 카스 없다면서 막.
클로브가 훨씬 클로브가 더 진해요.
그래서 좀 힘들었어요, 어제. 너무 연착되고 그러고 또 버스에서 또 기다리고
너무
우리
이러니까.
맞아.
코타키나발루 갈 때는 아시아나항공 타고 갔는데 우리가 많이 해가지고 비상구 쪽에 엄청 무료로 비상구 쪽에 앉아서 왔어요.
돈 안 낸 거?
네, 엄청 편하게 운이 좋았었어요.
어떻게 해서 돈 다 받는데?
민족은
아, 갔는데 무료라고 해가지고 해줬어요.
아, 원래 봤는데 그냥 걔네들이 말이 텅텅 비어 있었나 봐요.
요새 아시아나가 여기저기 진짜 잘 가.
그래서 그냥 따라만.
요새 갑자기.
어, 어.
근데 대한항공에서 인수한다는 말이 있어요. 진에어도 인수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아시아나까지 인수한다는 말이 있어, 대한항공에서. 그래서 지금 조금 뭔가가 재정이 안 좋은가 봐. 지금 다 들어가. 나 이번에 대만 갈 때도 아시아나 타고 갔어. 아시아나가 다 가는데 여기는 안 가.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응. 아시아나가 요새 난리야.
이제 자연농을 하는데
좋다, 똑똑해. 이제 나는 그만 먹어. 나는 그만 먹어야 돼, 똑똑해. 여기 좋다, 술 좋다.
살을 남기지 않아요? 고기는 남겨도.
이 아저씨랑 똑같네.
아, 많이 잘 먹지만 다 좋아해요.
어제 내가 소주 두 개 갖고 와서 그랬더니 자기 혼자 나 하나만 먹자 딱 두 개 다 먹어버렸다니까.
근데 술은 같이 먹어줘야 맛있는데 저는 어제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이모 혼자 먹었어요.
근데도 두 개 다 먹어.
저 사가지고 호텔 거기서 저요?
근데 술 드시는데도 살 안 찌시네?
아까부터 이 고기로 침을 들더라고.
이모는 국물도 안 먹어.
국물을 안 먹어요.
이런 게 있어요.
체질이 안 찌.
아니, 국물을 안 먹어요.
인슐린이 없어지고 떨어지는데
아니, 이 사람도 지금 좀 배나왔지 진짜
그런 설탕 음식 안 먹어요.
그리고 밥을 안 먹어요. 저는 밥을.
밥도 안 먹고.
살이 안 찌게 하시는구나.
물병은 가져가야 돼.
맞아, 맞아. 식단 중에 보면 좋아하는 거가 딱 살 안
예, 나도 좀 그런 스타일인데 건강식으로 이런 스타일인데.
그렇게 보면은 좀 저만
아니, 근데 나 지금 살 많이 쪘어. 어, 완경 돼가지고 이제 얼마 안 됐는데 살 많이 쪘어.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호흡변 그것 때문에 살이 좀
예, 예. 그리고 저기 기초대사량도 낮아져.
지금도 진행 중에 아니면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제 완경했어.
어,
그래서 살이 확 많이 쪘어.
좀 심하게 왔어요?
아, 나는 근데 운동을 계속해갖고, 아니, 저는 저거가 없었어요.
아, 저도 심하진 않았어요.
그, 저기, 갱년기 증상
그게 완전 행복한 일이래요.
한 번도 못 느껴봤어.
저도 그냥 약간 더운 느낌이지 막 이렇게 저도 심하게
난 더운 것도 없었어. 전혀 못 느껴봤어. 지금도 줌바하고 막 그러거든.
그게 건강해서
원래 요가하고 댄스하고 계속 했었어, 장사하면서.
어,
그래가지고 그런 거 몰랐어요.
저는 실내 사는 운동은 그냥 안 좋아하고 산을 좋아했어요. 저는 산을. 실내에서 하는 운동보다 산을.
운동 많이 가요.
아니, 실례가
저요, 말띠 66년생이요.
50대 맞아요.
66, 저 6년생 백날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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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 동생이랑 동갑이야. 사촌 동생이야.
아,
내가 더 언니야.
언니다. 동생이다.
아, 근데 되게 젊으시다.
그러니까.
몇 살이에요?
뱀띠시구나. 근데 되게 젊어 보이셔.
몇 살인 거예요?
피부가 되게 좋으셔.
언니예요?
만으로 60.
60 하나, 아, 올해 환갑이시다. 올해 환갑.
응, 맞아. 아니, 아니, 그래서 저기, 여기, 여지까지 얘기해.
지가 얘기하지 말라 그러더니, 응?
아니, 얘기했으니까,
지가 얘기하고 있잖아.
혹시 연하, 그죠?
얘기했으니까. 맞아요. 7살이에요.
개타셨네. 오, 웬일이야.
피부가 안 보여.
근데 그렇게 안 보이셔.
아니, 내가 갑자기 연경했고, 나이가 원래 어디 가면 연상연하 못 알아맞혀서.
어. 아, 아니, 근데 저는 그냥, 예, 완전 이야기 하시는 하시니까.
애가 늙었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안
아이가 늙었어.
아니, 우리 어디 가도 연상연하라고 말하는
보이죠. 그죠, 그죠, 그죠.
그러네.
제가 그냥 찍었어요.
찍었어요?
어, 그니까. 아니,
근데 나는 너무 늦게 된 거예요. 작년에.
어, 진짜 늦게까지
엄청 늦게 된 거예요.
우리 엄마 65살이야. 너 43살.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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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하고 동갑, 돼지띠셔.
우리 엄마신가요? 어, 우리 외삼촌이 나랑 11살 차이인데
여기까지만 얘기해. 딴 데는 얘기하지 마. 내가 얘기해줄게 말했어.
아, 아니, 아니, 다른 사람 못 들었어요.
아니야. 몰라.
우리 외삼촌 몰라요.
얘기해봐.
완전 능력자다.
아니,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 거야.
네네네네. 아니, 근데 피부가 진짜 좋으셔.
이분이 얘기했기 때문에 한 거야.
네.
피부도 많이 안 좋아졌어, 이제.
대박이다. 근데 엄청, 엄청 그때는 큰일이지 않아요?
맞아.
그니까, 능력자다.
능력자시네, 능력자셔.
그니까.
근데 별로 관계 안 해. 아니, 내가 말 안 하면 사람들이 나이를 몰라.
몰라요, 몰라요. 예.
근데 진짜 동안이었거든, 지금.
아, 진짜, 아, 지금도
진짜?
이게 좀 늙었어.
동안이세요. 지금도 동안이세요.
엄청 동안이었는데 어디 가도 사람들이 말을 안 하면 몰라.
지금도 동안이세요.
그래서 갔는데 사람들이 다 알지. 말 안 하면 몰라.
그럼 엄청 일찍 결혼하셨어요?
아니야, 늦게.
늦게?
엄청 늦게.
늦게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십몇 년밖에 안
진짜요? 저도 뭐, 나 희망이 있는 건가?
우리 조카 43인데, 아직 비혼주의자인데, 아직 늦지 않았어.
그러니까 50 안에만 가면
아니, 저도 아예 문을 다 막은 건 아니거든요?
어.
근데 이제 30대 중반까지는 괜찮은데, 중반 이후부터는 뭔가 연애 안 돼요.
아니야, 나도 늦게 했는데. 나도 늦게 했는데.
그게 뭔가 진지한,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세요. 아, 참. 왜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좀 비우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덜 피면 이모랑도 노란데 뭐 친구가 근데
아, 제가, 노란 사람이에요, 제가.
나도 대학생 애들하고 놀면 하나도 안 좋아.
그리고 고등학교 친구 중에 제가 43이면 엄청나게 근데 저랑 똑같이 아빠네가 딱 반팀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는 애들이 아직도 있어요.
나는 43살 때 진짜로 거짓말 안 받기도 29살 때 왜냐고 태어났어. 진짜로.
가야 되나 보다. 아니 아니 아니야.
항상 10년 아래야. 아니야. 술 잘.